자, 안녕하세요. 예, 지난번에는 블록딜, 블록딜의 주가 하락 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. 그것도 사실 헬, 셀트리온 같은 경우 누가 장난을 칠 수 없는 거대 종목이죠. 누가 넘볼 수 없는. 그런데 블록딜 한 방에 맞고 이렇게 엄청나게 하락, 하락, 충격을 받아버립니다. 이렇게. 자, 이런 현상이 생기는데 또 반대급부가 생기는 걸 오늘 제가 지금 설명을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거 반대되는 반대급부의 경우가 있는데요. 자, 보시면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날, 그러니까 이날, 요날 저기가 공시가 있었어요. 저기, 음, 블록딜 백사십이만 주가 이루어질 예정이다. 이렇게 공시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여기까지 흐름은 비슷하죠. 다른 그 일반적인 것처럼 힘을 못 쓰고 쭉쭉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지금 공시가, 블록딜 공시가 떨어지고 나서 하락을 했죠. 그런데 그 다음날 어떻게 됐죠? 갑자기 치솟았죠. 이렇게. 이건 또 무슨 경우일까요? 말도 안 되는 경우. 그렇죠? 자, 이렇게 치솟고 내려왔다가 그 다음날 다시 또 하늘 끝까지 올라갑니다. 이렇게 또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이것은 참 또 아이러니하죠. 이걸 어떻게 해명을 해야 될까요? 자, 일단에, 음, 일단에 주식 상승률은 저렇습니다. 지금 오른 이유가 무엇일까요? 참 궁금하시죠? 오른 이유는 이렇습니다. 회사 재투자를 위한 투자 자원 확보, 회사 재투자를 위한 투자 자원 확보, 이 자금 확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다시 치솟은 거예요. 그런데 사실 이런 게, 음, 가능할까요?
가능합니다. 여기서 적어도 이 종목에서는 가능한 일이 일어났잖아요. 그런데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. 사실 주식시장은 이 블록딜이라고 해서 음, 보통은 통상은 또 다 무너지고 완전히 그냥 망가지죠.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쉽게 얘기하면 음, 개미들이 많이 당하는 그 수법 중에 하나죠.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블록딜 하면 주가 하락의 원흉이죠. 개미들은 셀트리온에서 한번 당했죠. 그래서 여기서 셀트리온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그 다음날 이제 블록딜이 나타나고 그 다음날 급락을 했죠. 그런데 그, 그게 끝이 아니었고 쭉 한번 더 빠지죠. 그런데 개미들은 이제 학습 효과가 있어서 아, 어, 내려가는 분위기가 보니까 아니네 싶어서 여기서 다 털어버립니다. 털어버리고 나서 다 털리게 돼 있어요. 그러면 그 다음날부터 어떻게 됩니까? 쭉 올립니다. 그러면 또 더 영악한 개미나 조막손들은 여기서 이제 조막손들은 이런 데 참여 안 할 확률이 많을 것 같은데, 사실은 이제 일단 다 개미죠. 개미 물량이 일단 올라오면 이것은 음, 매집자가 물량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, 쉽게 얘기하면 설거지를 하기 위해서 여기서 쳐 올리는 것이다 생각하고 다 팔아버립니다. 웬걸 그 다음날 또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가 버리죠. 자, 구천사백오십 원, 말도 안 되는 가격이 또 생성이 되는 것이에요. 자, 이런 일들을 참 당할 수밖에 없는 개미의 구조. 이거 적어도 저가 뭐라고 단정 짓기는 뭐한데, 저 같은 경우는 대응 방법이 그렇습니다. 그냥 그 적어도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종목은 담고서 가지 않습니다. 단타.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단타 위주로 대응하는 스타일인데, 왜 제 기조가 그러냐면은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. 종목 자체를. 이거 보세요. 뭐 널뛰기 하는 것도 아니고 이 블록딜 공시 띄우고 빼고 올리고 다시 빼고 올리고 이런 경우로 안 당하려면 개미들은 적어도 이런 음, 흐름과 이 이유, 그 다음에 어떤 어, 블록딜에 대한 이해, 블록딜에 대한 어설픈 이해나 기본적인 이해 가지고는 안 되죠. 이런 사례적인 그 이해를 학습을 통해서 자기 의지를 확고히 다지는 그런 기본 툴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더 당하시지 않고 이런 개념을 유, 어, 유념하시고 잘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화이팅 하시고 개미들 힘내세요.